소월은 요즘 천형산에 자주 들리니 리월항의 풍광이야 벌써 여러 번 봤겠지.
어? 종려! 안 그래도 널 찾고 있었어. 얘기했던 죽순을 구해왔거든.
제때 와줬군. 제대로 된 죽순 수프는 약불로 천천히 끓여야 하지만 선인의 장치라면 얘기가 다르지.
설마 저 장치가...
류운의 요리기계 장치야. 잠깐 빌려왔지.
아예 그냥 밥솥이라고 불러도 되겠네. 뭐 장치 제작자의 마음이 담겼을 수도 있으니까 정해진 이름을 멋대로 바꾸면 안 되겠지.
이번에도 견문을 넓혔을 것 같군. 그럼 됐어. 옛일이 그립다고 지금을 슬퍼할 필요는 없지. 산다는 건 인연을 쌓는 것이니까. 죽순 수프가 다 되면 자네들도 와서 함께 들게.
참, 종려! 호두가 말 좀 전해달래. 오늘 공연은 못 보러 와도 연회 때는 빠지지 말라고 말이야. 공연이라면 역시 해등절의 음악 공연이겠지? 연회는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. 우리도 초대되긴 했지만.
난 지금 선인들과 모임 중이니 공연의 축사는 너희가 대신 전해주면 되겠지. 연회는 당주가 그리 말하니 객경으로서 거절하기 어렵겠군.
히히, 그럼 그때 보는 거다.
그러지.
제군, 죽순 수프가 다 되었소.
아, 지금 바로 가겠네. 색과 향 모두 훌륭하군. 장치의 기회가 제법이야. 여기까지 왔는데 자네들도 그냥 가지 말고 좀 가져가시게. 따뜻할 때 먹어야 하는 거 잊지 말고. 난 친구들과 회포를 덮을 셈이니 공연 시간에 늦지 않게 서둘러 리월항으로 돌아가 보게.
류운한테 이런 물건이 있는 줄 알았으면 진즉 빌렸을 것을.
기관술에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먹을 걸 탐하는 성정도 아닌데 빌려서 뭐하나?
꼭 그렇진 않지. 내가 요리를 할 줄 알면 신하 그 아이가 나와 수련할 때 풀떼기만 먹지 않아도 되잖나.
그런 거라면 나중에 류운에게 이런 요리 기계를 더 빌려보는 게 어떤가?
안 될 것 없지.